안녕하세요. 서울 이랜드 FC 오인표입니다. 서울 이랜드 에프씨에 오게 돼서 정말 좋고 좋은 구단에 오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네, 우선 감독님께서 콜을 많이 해주셔서 그게 제일 마음이 갔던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팀의 중간 역할을 좀 잘 하려고 노력할 거고, 경기에 뛰게 된다면 일 분 일 초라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저는 주로 오른쪽 풀백을 많이 뛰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공격도 보고 여러 가지 포지션을 볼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팀에 필요한 자리가 있으면 어디든지 뛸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문정인 선수가 고등학교 때 또 중학교 때 같이 뛰었던 선수라서 연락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많이 물어봤죠. 위치도 좋고, 예, 클럽하우스 있는 것도 좋고 그런 게 좋다고 들어서, 어렸을 때는 제가 공격 포지션을 많이 봐서 모드리치 선수를 제일 좋아하고 또 보면서 자라왔고, 또 포지션 변경을 하면서 요즘에는 아놀드 선수를 보면서 좀 많이 배우고 경기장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기장에서 찾아오시는 분들이나 또 티비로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 저희 팬이라고 또 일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되게 감사하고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 우선 개인적인 목표로는 경기 수를 일단 최대한 많이 뛰면서 팀에 도움이 되고 또 공격 포인트를 열 개 이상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팀 목표로는 승격을 이룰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도 수원에프씨 때 멀티플레이어로 좀 많이 뛰었어가지고 그 부분을 좀 더 생각해 주신 게 아닌가, 네, 생각을 해요. 어릴 때부터 봐왔고 또 저를 좀 잘 아시고 어떤 기회도 좀 주시려고 했던 게 보였어요. 근데 제가 초반에는 그 기회에 부응을 하지는 못하긴 했는데 그 뒤로는 제가 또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좀 좋게 생각해 주셔서 또 선수들한테 되게 편하게 다가오셔갖고 모든 선수들한테 다 똑같이 그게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 네, 저희 선수들이 승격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 많은 팬분들이 레울파크에 찾아오셔서 응원을 해주신다면 큰 힘이 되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울파크에 찾아오신다면 경기 끝나고 팬분들이 요청하시는 부분들을 최대한 다 들어주실 테니 레울파크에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